네 안녕하세요 돌쇠구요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4월 22일 화요일 오후 1시 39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돈벌기 너무 바쁜 시장인데요 오늘도 긴말 없이 지난주에 챙긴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4월 14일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36% 수익 UX링크 31% 수익 이어서 15일 화요일은 무려 4 종목입니다 12익 17% 알파쿼크 무려 43% 팬들 19% 빅타임 23% 수익 자 그리고 수요일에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% 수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2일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정보방과 영상에서 세번째 저점매수 타점 잡아드린 아크. 당연히 기억하시죠? 잡자마자 19% 수익. 자 지난 일주일 동안 200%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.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 외에도 이러한 급등코인들의 타점들도 정보방에서 싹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100% 무료로 운영중이고요. 제 실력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스택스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현재 시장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작년 말부터 3~4개월 내내 빠지다가 최근 들어 상승이 나오는 흐름인데요. 그래서 제가 이번 달에는 추세가 위로 꺾이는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면서 어마어마한 수익률까지 챙겨드렸죠. 이 스텍스도 마찬가지로 조만간 강력한 상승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텍스는 작년 12월부터 지난 주까지 기나긴 하락세를 이어왔는데요. 그러다가 바로 어제 상당량의 세력 매집봉과 함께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보여주었고 미리그어들 드 이 파란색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한 뒤에도 상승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발생하면서 이대로 확고하게 추세를 반전시키며 더큰 상승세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5일선이 가파르게 기울어지며 61선과의 골든크로스까지 앞둔 상황에서 미리 그어들인 아래쪽 주요 매물대 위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마저도 끊임없이 쌓여들어오고 있는 지금의 흐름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할게요 늘 그랬듯이 이번에도 수익률로 직접 증명해 보겠습니다. 따라서 제 관점을 빠르게 짚어드리자면요. 이대로 추가 상승 나오면서 바로 위에 위치한 매물대 1,400원까지 1차 수익 바로 노려볼 거고요. 그 과정에서 추가 상승 시그널과 함께 어제부터 쌓여 들어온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1,000원 주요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입니다. 자, 다시 말해 이만한 상승폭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. 자, 항상 이렇게 면밀한 분석 대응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실제로 지난 주에만 200% 이상 수익 만들어드렸죠. 그러니까 이상한 사기 리딩 방에 가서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 방에만 편하게 들어오세요. 금전 요구나 조건 이런 거 일절 없이 100% 무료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